지난 시간 생사를 다투는 환자들이 중환자실 부족으로 증상이 악화되거나 숨지는 현실 보여드렸죠. 우리는 왜 막을 수 있는 죽음을 막지 못하고 있을까요? 제주지역 중환자실 실태 보고서 두 번째 순서, 오늘은 중환자실 부족의 원인, 그 속을 들여다봤습니다. 한라병원 응급실에 마련된 중환자 대기실입니다. 방금 긴급 수술을 받은 중증 외상 환자에서부터
여기는 네, 여기 쑥 들어가요.
뇌경색으로 의식이 혼미한 환자까지 35병상의 중환자실이 꽉 차 응급실에서 대기하는 중환자가 10명에 달하는 날이 허다합니다. 짧게는 하루, 길게는 일주일 넘게 기다려야 하는 가족들은 애가 탑니다.
중환자실 바로 들어가는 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예요. 하루 이틀 정도는 당연하고 저희들도 하루 이틀은 기다리기는 했는데 요번만큼은 좀 그러네요. 지금 25일 날 지금 4일째잖아요.
언제 될지도 모르고.
중환자가 보통 사람 생각했을 땐 아, 정말 급한 거구나 하는데 무슨 좀 사람을 피말린다고 해야 되나?
중환자실 가야 된다고는 하는데 병실이 없어서 그러면 불안하겠죠. 본인도. 그래도 연세도 많으면 그게 더 심장 뛰고 그러는데 악영향이 올 수도 있는.
한라병원은 권역 응급의료센터이다 보니 중환자가 더 몰리는 상황. 응급실 운영과 환자 회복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무래도 응급실이니까 오픈된 데라서 아무래도 감염 위험성이 솔직히 안 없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 다 감염에 되게 취약하신 분들인데 혹시나 뭐 다른 외부적 질환에 감염될까 봐 염려도 있고.
중환자실 있긴 한데 응급실에 있는 중환자실 못 올라가고 있는 사람들 모아놓고 보게 저희가 그냥 해요. 거기다 이제 따로 인력을 빼가지고. 그럼 이제 힘들죠. 그럼 힘들고 간호사들만 죽어나는 거예요. 과부하가 걸리는 거죠.
지난 6월 기준 제주 한라병원 중환자실 병상은 35개로 3년 전보다 7개 줄었습니다. 제주대병원의 중환자실 병상도 3년 전보다 2개 감소했습니다. 나머지 종합병원 4곳도 병상을 줄였거나 10여 개 병상을 겨우 유지하는 수준입니다. 반면 뇌졸중이나 중증외상, 심정지 등 도내 중증 응급질환자는 2014년 5,500여 명에서 2017년엔 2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입원이 필요할 정도의 환자가 적절한 치료를 받아도 사망률이 한 20에서 30% 되거든요. 근데 그런 환자들이 지금 제주도에서 1년에 100명 이상 길거리를 헤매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요. 제주도의 어떤 응급 또는 중증 환자의 어떤 체제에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다고 생각이 드는 측면이 있고요.
병원들이 중환자실을 늘리면 해결되지 않을까란 생각하실 텐데요. 문제는 돈입니다. 중환자실 면적은 일반실보다 1.5배 넓어야 하고 병상수에 따라 고가의 의료장비와 인력을 확충해야 하는데요. 병원들은 중환자실 병상수를 늘릴수록 적자라는 입장입니다.
금전적인 문제가 가장 큽니다. 왜냐하면 중환자실 한 병상당 투입해야 되는 의료 장비와 간호 인력, 의료 인력이 확충이 되어야 중환자실을 좀 더 안전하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데 사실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전문의와 간호사를 구하기 어려운 것도 중환자실 부족 문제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도내 6개 종합병원 가운데 중환자실 전문의는 제주대학병원에 1명, 한라병원에 2명을 제외하곤 전무합니다.
의식 저하에 호흡곤란으로 서귀포 의료원 응급실에 실려온 80대 폐렴 환자. 긴급 치료를 마치고 중환자실로 신속히 옮겨집니다.
선생님, 응급실에서 왔어요.
서귀포 의료원 중환자실에 다행히 자리가 있긴 했지만 정작 중환자실 전문의와 호흡기 내과 전문의는 없습니다. 해당 전문의가 있는 한라병원과 제주대병원 중환자실은 이미 만원입니다.
원칙적으로는 호흡기내과 선생님이 진료를 봐야 되는 게 맞다고 판단은 드는데요. 저희 원내에는 이제 호흡기내과 선생님이 안 계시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전원 쪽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했는데, 뭐 그쪽에 호흡기내과 선생님이 있더라도 자리가 있어야지 받는 거니까 자리가 지금 현재 없어서.
이 80대 환자는 병원에 온 지 이틀 만인 지난달 19일 새벽 안타깝게도 숨을 거뒀습니다. 중환자실 간호사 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3교대 근무로 생사를 다투는 환자들을 간호해야 하는 고됨과 긴장, 일부 보호자들의 폭언에 각종 민원까지 3년 이상 경력의 간호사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그만둬 중환자실 병상을 유지만 해도 다행입니다.
많이 힘들어요. 중환자실이나 어쨌든 특수부서는 이제 고루고루 있긴 해야 되거든요. 아예 올드하거나 이제 중간 그레이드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힘들죠. 간호사 수가 워낙 없다 보니까.
중증 응급질환자는 급증하는 추세지만 도내 6개 종합병원 중환자실 간호사 수는 3년째 제자리 걸음입니다. 병상 수를 늘린다 하더라도 일할 의료진이 없는 셈입니다.
중환자실 부족, 단순히 병원의 운영상의 문제를 넘어 고령화와 무연고자 증가, 간병비 부담 등 각종 사회 문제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제주대병원의 외과 중환자실. 이 50대 뇌출혈 환자는 증세가 좋아져 입원실로 옮겨도 될 정도입니다. 하지만 사흘째 중환자실의 병상 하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반 입원실은 만실이고 간병비를 낼 형편도 안 되기 때문입니다.
콧줄로 해서 식사만 도와주고 하면 굳이 여기 있을 이유는 없거든요. 어제는 간병사가 준비가 안 돼서 병실에 못 갔고, 이제 오늘은 간병이 준비됐는데 이제 병실이 이제 없어가지고 못 갔고. 네. 그래서 내일 다시 알아보긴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다시 알아보면 또 언제 될지는.
서귀포 의료원 중환자실에는 재실기간이 보름에 길게는 석 달 넘는 환자들도 눈에 띕니다. 무연고 환자와 노인 환자 증가도 병상 포화의 원인 가운데 하나로 꼽힙니다.
실제로 이제 일반 병실로 이송이라든지 요양병원으로 전원을 가게 된다면 그에 대한 보호자의 부담이 가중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호자들은 때로 이제 중환자실에 환자를 방치하거나 혹은 무연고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이제 다른 시설로 이송이 불가하기 때문에 그건 다른 사회적 문제로 또 대두될 수 있는 문제일 것 같습니다.
심지어 술에 취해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온 환자들까지 중환자실 병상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뇌출혈이 있는 지자들은 움직이는 상태에서는 머리 검사가 안 되고 약물로 재우게 되면 간혹 호흡에 문제가 생기면 기관 내 삽관을 하기도 합니다. 중환자실로 올려서 진짜 중환이 벌어지는 경우에 못 올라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올리게 되면 이제 한두 건 정도는 간혹 발생을 하고.
도내에서 중환자실이 부족해 다른 병원으로 이송되는 환자는 해마다 100명을 훌쩍 넘고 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에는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네 번째로 많았는데요. 내일 이 시간에는 제주 지역에 맞는 효율적인 중환자실 운영 방안을 짚어봅니다. 탐사K입니다.